아니, 쌈용아, 개장수가 아직도 있나 봐. 개장수 아저씨 오고 있어. 아니, 아직도 개장수가 돌아다니면 어떡하냐? 그치, 삼용아? 어씨. 괜찮아, 삼용아. 삼용이 괜찮아. <laughs> 아저씨 갔다. 아저씨 갔다. <laughs> 삼용이 이뻐. 뚠뚠보 잘 잤어? <laughs> 뚠뚠보 어제 비 와서 나오기 싫었어? 어? 비 와서 어제도 하루 종일 집에만 누워있더라. 그러니까 얼굴이 그렇게 부었잖아. 오늘은 비 안 온다니까 좀 놀아. 알았어. 순양이 하고 싶은 대로 해, 그러면. 쉬하고 똥 싸러 가자. 갈 거야? 쉬하고 똥 싸러. 아야야야. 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 응, 그래, 그래. <laughs> 갔다 오자, 삼용아. 삼용이 갔다 오자, 누나랑. 준비됐어? 준비됐어? <laughs> 가자. 왕누나 안녕. 삼용아, 왜 오늘 왕누나한테 인사도 안 해? 두기야 안녕. <laughs> 삼용아, 두기가 왜 오줌 싸고 가니? 가자. 으쌰! 어우씨, 똥 맞을 뻔했네, 씨. 아유, 삼용이 화났어. 화났어, 괜찮아. 삼용아, 얼굴 닦고 연고 좀 바르자. 왔어. 왔어. 얼굴 이렇게 젖었어.
발라야 돼. 바르기 싫어도 발라야 돼. 삼용아. 맛있어? 응. <laughs> 그래, 밥 먹자 우리. 초룡아. 가자. <laughs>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빨리 갈게 누나. <laughs> 삼용아 맛있어? 아이고 많이 먹어 삼용아. 영철아, 약속한 대로 우리 부싯돌 하고 오자. <laughs> 가자 가자. 응, 가자. 부싯돌 부싯돌. 얼른 와. 자, 아이씨. 2단 분리다 2단 분리. 자! 왜 그러고 서 있어? <laughs> 영철이 얼른 부싯돌 해. 아니 왜 그러고 서 있냐니까. <laughs> 아이 왜 저래. <laughs> 부싯돌 부싯돌 파워. 왜 그러고 서 있냐니까. <laughs> 똥이 안 나오는구나 향이. 향이 너 어제 너무 안 움직여서 그래. 아이고 정말. 가자 춘향아. 또 똥 안 나올 땐 고구마로 먹으면 돼. 똥꼬 스케이트 탄다. <laughs> 가자 가자 가 가. 아이고 저거 진짜. 빨리 간식 내놓으라고? 아이고 정말. 그래 그래 먹자. 먹어 먹어 간식 먹어. <laughs> 자, 초리용 가지고 가. 옳지. 우리 춘향이 두 개. 두 개 먹어. 장이는 그냥 그 자리에서 먹을 거야. 가지고 갈 시간도 없어. 우리 쌍용이는 세 개 먹어. 옳지. 우와, 와, 쌍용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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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<laughs> 그거 안 뜨거운 거야. <laughs> 뭐하러 흔들어. 어이구, 맛있어. 어이구, 맛있어. 이거 다 삼용이 거야. 또 춘향이한테 뺏길라. 초룡.
뭐야?
엄마 아빠 인생에 남피디가 동행을 한 날이다. 어때?
아, 고마워.
마음에 들어? 응? <laughs>
너무 좋은 거 샀다.
이게 제일 좋지 않아?
아우, 이쁘고.
<laughs> 어, 진짜?
지금 너무 감동이라 말이 안 나와.
감동 받았어?
감동받았어.
<laughs>
바구니도 있네.
앞에도 예쁜 바구니 있고. <laughs> 네.
우와. 아니, 안 뛸 거야.
남피디, 엄마가 한 가지 부탁해도 될까?
어?
이제 나이도 한 살 더 먹었으니까
어.
인간적으로 철 좀 들자. 어?
<laughs>
짜장면 입에다 하나 물고 박수치고 그런 짓거리 이제 그만하고.
네, 어머니. 말 잘 들을게요.
그래, 철들자.
네.
<laughs> 자, 이제 가서 한번 타봐야지.
와.
여기다 이제 우리 남피디 앞에 바구니에 이제, 우리 영철이 또 태워갖고 또 신나게 달리겠지?
와. 너무 좋아. 삼용아 꽃이야.
<laughs>
얘들아, 선물 꽃이야. 야야야야.
왜 싸워? 준현아, 왜 그러고?
왼손은 앞브레이크야.